정원에 삽니다를 주제로 도심 전체가 정원으로 탈바꿈되는 이공이삼 순천만 국제정원박람회. 오는 사월 일일 개막을 앞두고 박람회장 조성 사업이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박람회장 조성공사 공정률은 팔십 퍼센트. 다음 달까지 기반공사를 마무리 짓고 박람회장 주변에 꽃과 나무가 식재될 예정입니다. 노관규 순천시장은 기반시설 조성만큼 중요한 것이 박람회 완성도를 높이는 작업이라며 팔백만 명의 국내외 관광객들에게 정원의 미래를 제시하기 위해 발빠르게 움직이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그런 것들을 느낄 수 있게 잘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박람회장으로 지금 포함돼서 또 도심 내 어, 공사 기간 내에 공사를 다 완성한다는 의미를 넘어서서 완성도를 높이는데 순조롭게 지금 진행되고 있다.
네.
일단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것들은, 아, 대한민국의 도시는 앞으로 저렇게 만들어져야 된다. 아, 박람회는 저렇게 해야 된다.
네.
이공이삼 박람회는 순천만 국가정원과 순천만 습지, 도심권역에서 동시에 열립니다. 전 세계 이십칠 개국 삼십여 개 기구가 참가하는데 박람회장 규모는 모두 백구십삼 헥타르에 이릅니다. 십 년 전 박람회보다 다섯 배 더 큰 규모입니다. 국가정원에서 특별한 하룻밤을 보낼 수 있는 가든스테이 프로그램을 위해 캐빈하우스 서른다섯 동 제작이 마무리 단계에 접어들었습니다. 또한 기존 국가정원에 있던 오십여 개 정원을 개보수하고 있습니다. 특히 키즈가든과 노을정원 같은 핵심 콘텐츠를 살리는 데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도심 정원을 조망할 수 있는 뱃길도 새롭게 열립니다. 시내 중심부를 흐르는 동천이 뱃길로 바뀌어 정원 드림호가 운항됩니다.
순천역에서 내리시면 한 오 분 정도 걸어오시면은 첫 번째 나루터가 있습니다.
네.
거기에서 배를 타고 호수 정원까지 갈 수가 있거든요. 지금 이렇게 백길을 열었는데 저희들도 기대가 큽니다.
네.
정원 문화를 세계 각국의 도시와 공유하고 생태도시가 나아가야 할 표준을 제시하는 이공이삼 순천만 국제정원박람회. 지역민들의 큰 관심 속에 개막 준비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서경입니다.